자, 첫 번째 이 학원에서 이제 해줘야 될 내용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거 너무 쉽죠? How much를 이용하는데 우리가 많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many하고 much가 존재하는데, 자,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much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much가 있고 영어에는 many가 존재하죠.
예.
하지만 여기서는 much를 쓰는 건 우리가 물건이 얼마냐라는 돈을 우리가 가리킬 때 돈은 기본적으로 셀 수가 없는 명사로 취급하기 때문에 many를 쓰지 않고 much를 쓰는 거예요. 너무 쉬우니까 더 자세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죠? 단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선생님, 이 they는 왜 they입니까? 라고 나한테 이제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2만 원입니다. 이유는 앞에 나와 있는 게 다가 아니라 여기서 these shoes라는데 신발은 한쪽만 신진 않죠?
네.
항상 양쪽을 쓰니까 얘네가 여기로 왔으니까 복수형으로 they가 되는 거야. 만약에 물어보는 게 뭐 그냥 책 한 권이면은 뭐 당연히 it is가 되겠죠? 이런 내용. 다음. 자, 여기는 우리가 사실은 why not은 조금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왜 안 돼? 왜 안 되겠니? 안 되겠니? 라고 이런 의미로 물론 되지라는 말을 갖고 있어요. 물론 당연하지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Why not 하면. 근데 우리 책에서는 그 뜻이 아니에요. 무슨 뜻입니까? 이때 why not은.
네.
학교에서 했다면서. 했다면서.
이게 물건 사기 쪽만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why not 하면 내가 이거 가져가도 되겠니? Why not? 왜 안 돼? 괜찮아. 라는 뜻으로 쓰는 why not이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는 위에 문장 잠깐 보시면 나는 쇼핑하는 걸 안 좋아해. 그랬더니 왜 안 되겠어? 이상하죠? 이때는 진짜 무슨 의미냐면 왜 싫어하니? 좋아하지 않니? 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사용하는 뜻이에요. 자, 원래 엄밀히 따지면 이게 어떤 뜻이냐면 why 사실은 do you not like shopping 이렇게 문장이 쓰시면 뜻이 뭘까요? 우리가 why don't라고 해서 not을 여기서 쓰면 안 됩니까? Why do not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외국인들한테 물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not을 뒤에 집어넣어서 문장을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서 일부러 why don't you란 말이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는 말로 쓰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 말고 다른 걸 쓰기 위해서 not을 뒤에 집어넣어서 했습니다. 자, 그럼 말 그대로 무슨 뜻일까? 왜 당신은 not like 좋아하지 않습니까? 쇼핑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이 why하고 not만 이렇게 갖다가 만들어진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왜 싫어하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왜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럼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은 당연히 왜냐하면 이라는 표현으로 자기가 그걸 좋아하지 않거나 그걸 뭐 하지 않는 이유를 대적했죠. 그래서 그 이유를 적기 위해서 because라는 이 접속사를 이용한 겁니다. 해석은 나는요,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쓰기 때문에 쇼핑을 싫어합니다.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까지. 지금 우리 책에서 두 가지 거 크게 how much라는 걸 이용해서 물건의 값을 물어보는 거 하나. 그다음 상대방이 뭔가를 좋아하지 않는다 할 때 왜 싫어하세요? 라는 말로 why not을 이용하는 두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로. 학교에서 여기 어디에 나갔다는 거지? 자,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뒤쪽에 dialogue 1부터 한번 선생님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됐죠?
예.
자, 같이 보시면 처음에 누군가한테 말을 할 때 good afternoon, 좋은 오후입니다란 말은 뭐 안녕하세요라는 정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may I help you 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도와드릴까요?
그렇죠. 이때 may라는 단어를 대신해서 can I help you 라고 쓰셔도 뜻은 똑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can과 may로 바꿔 쓰셔도 똑같은 뜻이고 또 이 이외에 쓸 수 있는 것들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해서 그대로 하시면 무엇을 제가 당신을 위해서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상대방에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can을 쓰거나 may를 쓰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what can I do for you 라는 형태, 알다시피 이거와 의미가 다른 걸 고르세요 라는 그런 문장을 쓰면 우리 큰일 나겠죠. 잘못하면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단어장에 나와 있는 look for라는 단어 뜻이 뭘까? look for. Look for는요, 영어에서 look은 보단데 look 다음에 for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뭔가를 찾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yes please는 제발 좀 도와주세요 라고 나는 뭐 하고 있는 중이야? 케이크를 하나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살려고 하니까 구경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랬더니 뭐라 this way please 한 말은 뭘까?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자, 요거 많이 나왔습니다. What do you think 라는 단어. 이때 what do you think는 직역을 그대로 하면 무엇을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라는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죠? 그런데 이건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우리가 바꿉니다. 생각하세요.
상대방의 무엇을, 의견을 물어볼 때 쓰는데 우리말 직역으로 하면 어떻게 하라니까 여기를 왠지 how를 써야 될 것 같죠? 절대 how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한국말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빈칸 넣어가지고 꼭 외우는 거야. 해석해보면 무엇을 당신은 이 fruit cake, 이 과일 케이크에 관하여 생각하시나요? 다시 말해서 과일 케이크 당신의 마음에 듭니까? 안 듭니까? 라는 상대방이 이걸 물어볼 때는 What do you think about 쓰는 거지. How를 써버리면 생각을 어떻게 하냐는 말이 돼버려요. 그 말은 앉아서 생각하십니까? <laughs> 뭐 똥 싸면서 생각하십니까? 대략 대략 이렇게. 그러니까 how를 써버린 순간 내용이 완전 달라진다. 이해되셨어요?
예.
절대 쓰지 않습니다. 여기에. 자, 이렇게 우리가 사용을 하시고. 자, 그랬더니 이제 상대방이 wow, looks beautiful. 우리 많이 배웠던 단어죠. look에 이거 이때 look은 look for하고 다릅니다.
예.
어떨 때 보이다. 이거 무슨 동사라 배웠죠, 우리가? 많이 배웠는데. 그렇죠. 감각동사. 감각동사 특징이 바로 그 뒤에 형용사를 쓰죠. 그러니까 아름다워 보입니다. 여기는 보다시피 it를 썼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원하는 건 여러 개가 아니고 이 fruit cake라는 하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how much is it 라고 문장을 말합니다. 그랬더니 it was $20. 어? 근데 왜 여기는 was를 썼을까?
과거형.
그죠? 20달러였어요, 과거에는. 그 뭔가 다른 말을 해주고 싶어 아니야. 그러나 자, 영어에서 on sale은 할인 판매 중이라는 말이에요. 어, 운 좋네. 그 케이크는요, on sale 지금 할인 중입니다. 자, so는 그래서 you can get it. 이때 get은 가져가다. 그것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 얼마라는 가격 앞에 for를 붙입니다. $16. 자, 그래서 이 지금 이 전치사 부분을 외우셔야겠죠? 16달러라는 가격에 당신은 그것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랬더니 뭐야? 와, 그거 정말 괜찮게 들립니다. 라고 여기에 선생님 항상 말하는 앞에가 들어가는 것은 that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이때 that은 앞에 문장 전체를 가리켜요. 와, 이렇게 싼 가격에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 말에, 이 문장이, 이 말이 that sounds good. 정말 좋게 들려요. 라는 말이고, 참고로 여기 쓰 있는 사운드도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감각동사죠. 그리고 앞에 주어가 that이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지만 항상 s가 들어갑니다. sound good이 아니라 sounds good입니다. 그거 참 좋게 들립니다. I will take it. 이때 take는 일종의 뭐겠어? 사겠다. 가져가겠다. 다른 말로 buy나 또는 get이나 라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이 it는 앞에서 말했던 그 케이크를 가리킬 거고. 그죠? I'll take it. 제가 그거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그거 사겠습니다. 뜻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예.
자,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네. Dialogue 2로 갑니다. 자, 여기는 Why did you buy a cake? 란 말로 이유를 물어보는 진짜 why가 나왔죠? 앤디야, 왜 너는 케이크를 샀니? 과거로 지금 사는 게 아니고 과거에 사왔기 때문에 왜 샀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why로 물어보면 대답은 무조건 다 because로 합니다. 그렇죠. 이건 철칙이니까 그냥. 왜냐하면요, 오늘은요, Anne의 birthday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과거에 샀지만 지금 오늘이 생일이기 때문에 현재를 썼죠. 그랬더니 is it? 이게 무슨 말일까?
정말?
Is it? 그러니? 란 말은 이게 뭐의 줄임말일까? Is it Anna's
birthday?
birthday? 그렇죠. 마지막에 today 이렇게 들어가 있는 내용이 <laughs> 여기 부분이 지금 전부 다 뭐가 되어 있어? 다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is it만 쓰는 거야. 그랬더니 이거 요거를 이제 좀 조심해야겠죠? 그러니 is it 뭐 Anna's birthday today? 이라는 그런 문장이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I didn't know that, 나는 그거를 몰랐어 라는 이 that이 가리키는 것도 사실은 같은 거죠.
예.
뭐야? 위에 나와 있는 오늘이 Anna의 birthday라는 이 앞에 있는 이 문장을 지금 that으로 받은 겁니다. 자, 이거는 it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it로 바꾼다. 앞 문장을 받을 때는 it 쓰지 않아요.
예.
That을 씁니다. 이렇게. 자, 그랬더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자주 알고 있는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이 단어장 오늘 단어를 외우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영어에서 throw a party란 말이 있어요. throw, 던지다는 뜻이잖아요.
예.
throw a party 하면 파티를 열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고 여기서는 surprise party란 말은 우리가 깜짝 파티란 말을 쓰죠.
파티를 열다. 깜짝 파티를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할 계획이야? 깜짝 파티를 열 계획이야.
열 계획.
누구를 위해서? For 뭐뭐를 위해서겠죠.
뭐를 위해서.
그렇지. 그녀를 위해서 이렇게 문장이 됩니다. Can I come 이란 말은 뭘까? 내가 와도 되니?
영어 되냐?
이때는 뭐 와도 되지 않겠니? 여기는 뭐야? Can I come to the party입니다. Can I come to the party란 문장이 빠졌겠죠. 당연히 이것도 come to the, 다른 색깔로 할게요. <laughs> 다른 거 앞에 가면 겹치니까. Come to the party 이란 부분이 여기도 이렇게 생략되어 있겠죠. 제가 파티에 일 때는 온다는 표현이거나 간다는 표현이 뭐 우리나라 말은 간다는 표현을 쓰지만 파티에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can은 요청하는 거지. 요청. 그랬더니 why not? 오, 이 why not은 우리 아까 내용이 조금 다른데?
그죠? 이때 이 why not에서 처음에 말했던 선생이 뭐야? 왜 안 되겠어? 왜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이유를 말하는 거야? 이거는 그럼 가능하지, 뭐 되지, 막 이런 그럼이라는 긍정의 표현을 나타냅니다. 그럼 이거는 우리 아까 했던 그 why not하고 달라요. 왜 싫어하십니까? 라는 이 이유를 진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이거 조심하셔야겠죠?
예.
이 why not은 왜 안 돼? 괜찮아. 언제든 괜찮아. 라는 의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티가 어디에서 열린다 전치사 at와 at가 두 개 나왔습니다. 이 at는 장소를 나타내는 의미 at고 이거는 시간을 나타내는 at인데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어쨌든 두 개는 다 at를 사용했습니다. 왜? 몰리스 피자라는 건 레스토랑인 것 같은데 피자 건물 안도 있지만 피자 그 레스토랑이 어떻게 생긴지 잘 모르겠지만 뭐 밖과 안이 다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여러 가지의 어떤 그 건물의 어떤 그 구조가 있을 때는 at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 앞에는 at 붙은 게 당연한 거고. 오케이. I'll get some flower for Anna. 어? 이거 많이 봤던 문장 형태네. 자, 이게 뭐냐면 get은 기억나세요? 우리 이거 배웠는데 형식에서 나왔는데 get 다음에 A, B. 그러면 자, 우리가 이게 어떻게 했냐면 A에게 B를 가져다 주다.
아,
원래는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책은 조금 다르죠, 모양이. 왜 그러느냐? 이 B가 앞으로 가고 A가 뒤로 가는 거야. 이렇게 쓰이는 거 우리가 사형식이라고 배웠고 삼형식으로 바꾸려고 그래요. 그럼 일단 B에 해당되는 게 이렇게 get 뒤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A는요 좀 특이하죠. 어떻게 써요? A는 이렇게 쓰면 되는데 중요한 그 앞에 전치사 for를 씁니다. 왜 for를 쓰죠? Get 말고도 buy, make, 또 뭐 있었어? 여기 나와 있는 get, 그 다음에 cook까지. 이런 단어들이 영어에서 사용이 되면 사람을 뒤로 보낼 때는 for를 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문장이에요. 그럼 이 문장 우리가 똑같은 의미로 바꿔 쓴다면 get까지는 똑같으니까 get Anna 그 다음에 some flowers 라고 쓰면 같은 뜻이 되겠죠. 이렇게 get Anna some flowers 라고 쓰시면 같은 뜻이 될 겁니다. 중요하죠?
예.
자, 적으세요.
예.
와, 우리 이거 배웠던 문법에서 바로 나오니까 신기하죠? 그랬더니 와, that will be nice. 그건 정말 괜찮을 것 같다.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이런 문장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dialogue 3으로 가겠습니다. 3으로.
Dialogue 3. 자, 세 번째 거, 진수야. 진수에게 뭔가를 물어보나 봐요. 진수야. Good afternoon, 진수. 어? 우리 배웠다. What can I do for you? 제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 표현. 오, 우리 책에는 또 다른 표현이 있었죠. 제가 도와드릴까요? May I help you?
Help you.
제가 당신을 도와드릴까요? 또는 Can I help you? 로 쓰셔도 같은 뜻이 되겠죠. 이 표현 같은 거라는 거 우리 얘기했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Good afternoon입니다. 미스 배. 그럼 뭐 배, 뭐 이름 그 사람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onion이 하나가 아니죠.
네.
여러 개니까 당연히 are라는 복수동사를 썼습니다. 그 양파들은 얼마예요? How much가 들어갔죠? 그럼 대답은 it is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당연히 여기가 여러 개니까 they are로 꼭 해주셔야겠죠. 자, 3,000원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for는 이것도 우리가 외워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가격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 이때의 for는 뭘까? 뭐뭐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뭐, 아, 색깔이 안 보이네요. 뭐뭐당, 뭐뭐마다, 뭐 킬로당, 이건 킬로그램이에요. 1킬로당 3,000원입니다. 뭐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어 있어요. 이건 외워두셔야겠죠?
예.
많이 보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Okay, give me 2 kilos, please. 나에게 2kg를 주세요라는 이런 문장 형태. 이것도 우리가 바꿨을 수 있죠. 왜? 나에게 2kg를 주라. 그럼 2kg를 나에게 주세요. 우리 배웠던 이 무슨 동사?
그 수여동.
수여 동사죠. 이거 이제 알죠?
예.
바꿨을 땐 단지 to me로만 바꿔 쓰시면 됩니다. 그죠? 2kg 앞으로 쓰시고 이제 아니까 우리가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예.
그 다음에 here you are. 무슨 말일까? 너 여기 있다?
아니요.
무슨 뜻일까? Here you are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내용 봤더니 I also need. 나는 또한 30개의 eggs가 필요합니다. 한 개 여러 개야?
여러 개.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뭘 썼어?
네.
Are they를 썼죠. 그 계란들, 달걀들은 얼마니? 이라 했더니 그것들은 5,000원이에요. 라고 역시 they are 5,000 won. 그런데 자, why do you, 왜 당신은 필요합니까? All these eggs. 잠깐 봐야 될 거는 these하고 this가 존재합니다. 가까이 있는 것들 지칭할 때 쓰는데 this 뒤에는 단수명사. 우리 기억나세요? 이전에 많이 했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these 뒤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복수명사. 그렇죠. 오랜만에.
절대 여기는 this를 써야지 this를 쓰시면 안 됩니다. 왜 이 달걀들이 전부 다 필요하세요? 그랬더니 why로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대답은 왜냐하면 말이다.
어,
나의 친구들과 나는 그 몇 명입니까?
어,
적어도 여러 명이죠.
예.
얘들이 주어니까 복수 주어죠. 그래서 동사는 wants가 아니고 want가 됩니다. 뭐를 원해? Special lunch를 만드는 것을 원해요. 누구를 위해서? 이때 여기 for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 여기서는 정말 누구를 위해서죠.
예.
자, 누구를 위해서?
양로원 사람들.
그렇죠. People in a nursing home. 우리가 그 양로원인 사람들을 위해서. 이것도 사실 바꿨을 수 있어요. 왜? Make, 우리 아까 했던 게 make A for B잖아요. 뭐 이렇게 make the people in nursing homes a special lunch로 바꿨으면 되는데 너무 그러기는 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주로 바꾸지 않습니다. 왜? 중간에 얘네가 들어가 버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이해되셨어요?
예.
That's great. 그거 정말 괜찮구나 라고 내용이 들어가 있다. 여기까지가 지금 나온 내용인가요?
예.
오케이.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여기까지 먼저 멈추고.